자, 여러분들 2018학년도 수능 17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마름모 ABCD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마름모는 4개의 변의 길이가 모두 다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AB, BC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겠죠. 일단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것이, 자, AB의 길이와 그 다음에 BC의 길이가 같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ABC는 이등변 삼각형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일단 요거를 찾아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B에서부터 AC의 수직이 되게 수선을 그었을 때 그 점을 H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A에서부터 H까지의 길이와 H에서부터 C까지의 길이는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름모의 대각선이 AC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다가 동그라미 각을 찍는다면 문제에서 DAB, DAB의 각을 세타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세타라고 하는 각에 이 동그라미 각은 절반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각 동그라미는 2분의 세타구나 라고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여기도 동그라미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찍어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문제를 쭉 보면 이제 또 찾아내야 되는 것이 여러분들이 삼각형 AEC와 그 다음에 삼각형 EFC가 서로 닮음인 것을 찾아줘야 되는데, 자, AEC 삼각형은 선생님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색칠하고 있는 이 커다란 삼각형이죠. 이 커다란 삼각형에 여기에 수직이 있고 그리고 내가 여기 C각을 별각이라고 한다면 이 AEC 삼각형은 수직과 별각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그 다음에 EFC 삼각형은 선생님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이렇게 덧칠하고 있는 삼각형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수직이 있고 여기에 별각이 있기 때문에 수직과 별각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AEC도 수직과 별각, 그 다음에 EFC도 수직과 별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은 서로 AA 닮음이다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찾아주고 나서 문제 시작해야겠죠. 자, 지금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가 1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찾을 수가 있겠는데요. 어떤 성질을 이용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중3 때 배운 거죠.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세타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 여기 빗변의 길이가 별이라면 여기 밑변의 길이는 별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면 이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AB가 빗변이죠. AB의 길이가 1이기 때문에 AH의 길이는 1 곱하기 코사인 동그라미입니다. 1 곱하기 코사인 동그라미요. 근데 코사인 동그라미가 2분의 세타이기 때문에 여기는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되고 ABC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A에서부터 H에서부터 C까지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2분의 세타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각에서 내린 수선이 밑변을 수직이 등분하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A에서부터 C까지의 길이는 이것의 두 배와 같아야겠죠. 그래서 2 코사인 2분의 세타다. 2 곱하기 코사인 2분의 세타다라고 해주고 나서 자, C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를 찾을 건데요. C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는 마찬가지로 요 성질에서 요 높이가 별 곱하기 사인 세타임을 이용할 겁니다. 지금 AEC 삼각형에서 AC가 빗변이고요. 그쵸? AC가 빗변이고 C에서부터 E까지가 높이가 되기 때문에 2 코사인 2분의 세타 곱하기 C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는 2 코사인 2분의 세타 곱하기 사인 2분의 세타가 바로 자, 빗변 곱하기 높이죠. 그죠? 그래서 빗변에다가 빗변이 2 코사인 2분의 세타고 그 다음에 사인 2분의 세타가 빗변분의 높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뒤에다 곱해주시면 이게 바로 C에서부터 E까지의 길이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삼각함수의 그 덧셈 정리에 의해서 요 녀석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코사인 2분의 세타 사인 2분의 세타 더하기 사인 2분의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라고 쓴다면은 사코코사가 성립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녀석이 뭐가 되냐면은요, 사인 2분의 세타 더하기 2분의 세타가 되고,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가 돼요? 사인 세타다라고 요 녀석을 고쳐 적어줄 수 있습니다. 높이를. 자, 이렇게 고쳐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삼각형 AEC와 삼각형 EFC가 서로 닮음이다를 이용하면은요, A각이랑 E각은 서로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도 동그라미가 이렇게 찍히고요. 동그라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2분의 세타각입니다. 자, 그럼 이 동그라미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FC의 길이를 찾아줄 수가 있어요. FC. FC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인데요. 마찬가지로 여성지를 이용한다면 FC의 길이는, 자, 얘가 지금은 이제 삼각형 EFC에서는 사인 세타가 빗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동그라미, 그러니까 2분의 세타가 바로 FC의 길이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자, 우리가 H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를 찾아낼 건데요. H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는 여기 지금 AHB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빗변이 1이기 때문에 1 곱하기 사인 동그라미입니다. 그래서 자, 사인 2분의 세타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삼각형 두 개가 있죠. 닮은 삼각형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요 빨간색으로 지금 덧칠하고 있는 자, 요 삼각형과요. 그 다음에 그 속에 들어있는 초록색 자, 요 삼각형이 서로 닮음입니다. 그죠? 자, 같은 꼭지각을 가지고 있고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니까 서로 닮음이에요. 그러면 닮음비가 성립을 해야 되거든요. 닮음비가 어떻게 성립을 해야 됩니까? 왼쪽에 있는 그림에서 한번 보도록 해보도록 하면은, 자, FC 대 FG. 자, FC 대 FG는 빨간색 삼각형에서 CH 대 CH 대 HB다가 성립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FG 빼곤 다 알아요. 그러니까 FC의 길이 자리에다가 여러분들이 여기 빨간색으로 적혀있는, 자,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 적어주고요. 자, 이것 대 FG의 길이는 CH의 길이도 알죠? 코사인 2분의 세타 대 HB의 길이도 알아요. 사인 2분의 세타다라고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비례식을 세워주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서로 같다를 이용해가지고 풀어야겠죠. 그러면 자, 코사인 2분의 세타 곱하기 FG의 길이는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제곱 2분의 세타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지. 뭐 사인 2분의 세타가 두 개 있으니까 사인 제곱이다라고 적었는데요. 자, 이때 코사인 2분의 세타를 우변에다가 보내주면은, 자, FG의 길이는 자, 사인 세타 곱하기, 자, 여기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두 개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사인 2분의 세타 곱하기 여기에다가 코사인 2분의 세타 적어주고 그 뒤에 사인 2분의 세타. 자, 사인 2분의 세타가 두 개 있는 거니까 그 둘 중에 하나의 분모에다가 코사인을 적어준 겁니다. 그러면 코사인 2분의 세타 대 코사인 2분의 세타 분의 사인 2분의 세타가 생겼으니까 이것은 탄젠트 2분의 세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FG의 길이는 자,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2분의 세타 곱하기 사인 2분의 세타다라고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FG의 길이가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죠. 자, 문제에서는 삼각형, 여기 지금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삼각형 CFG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삼각형 CFG의 넓이를 지금부터 구해보도록 하면은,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요 녀석을 밑변이다라고 생각해주면은 요 녀석이 높이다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자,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2분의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2분의 세타, 이게 밑변이고요. 자, 여기다 곱하기 이제 여기 이제 높이죠. 자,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녀석을 극한치라는 거예요. 어디다가 올려놓고, 세타 5제곱 위에다 올려놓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딱 봤을 때 limit 세타가 0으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세타 5제곱분의 사인 세타라, S세타다라고 하는 이 식을 딱 받았을 때, 아, 이 S세타 속에는 삼각함수가 한 5개가 들어있겠구나. 그죠? 5개가 들어있어야지 저 극한값이 나오니까요. 5개가 들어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녀석을 이제 세타 5제곱 위에다가 올려놓을 건데요. 저 세타 5제곱이 사인한테 사인한테 탄젠트한테 사인한테 사인한테 하나씩 분모로 내려가면 각각의 극한값을 다 가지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 있는 요 세타 5제곱을 여기에다가 하나하나의 분모에다가 다 적을 겁니다. 자, 그러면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2분의 1 곱하기 처음 거는 그냥 세타가 들어가면 됩니다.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고 들어가면 돼요. 근데 두 번째 있는 건 요 녀석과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2분의 세타분의 자, 사인 2분의 세타라고 적고요. 그 뒤에 곱하기 2분의 1 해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2랑 여기 있는 2랑 약분돼서 사라지죠. 자, 곱하기 탄젠트 2분의 세타 밑에도 마찬가지로 2분의 세타의 모습으로 세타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2분의 세타 분의 자, 탄젠트 2분의 세타라고 들어갈 거고요. 여기다가도 곱하기 2분의 1 해줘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계속 곱하기예요. 자, 여기 사인 세타 밑에도 세타로 들어가면 되죠, 그냥. 그래서 세타분의 자, 사인 세타라고 들어가면 될 거고, 여기 사인 2분의 세타 밑에는 2분의 세타의 모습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2분의 세타분의 자, 사인 2분의 세타라고 해주고 그 뒤에 2분의 1까지 해줘서 여기 있는 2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요 녀석을 우리가 극한을 쳐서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2분의 1은 그냥 2분의 1일 거고요. 곱하기 얘는 1이죠. 1 곱하기 얘는 1이죠. 1 곱하기 여기에 2분의 1 있고요. 여기에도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2분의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1이 있고요. 여기에 곱하기 1이 있고 여기에 곱하기 2분의 1이 있습니다. 그럼 곱하기 1이야 뭐 그냥 이수나 많으니까 2분의 1이 몇 개 있는지만 보면 되는 거겠죠. 2분의 1은 지금 총 4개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는 자, 16분의 1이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